검찰청장의 임명은 들어가 있지 않았는데 검찰총장의 임명을 국무회의 심의사항으로 넣으면서 이때 당시에 검찰총장은 어떤 기관의 수장이라고 하는 것은 그 기관을 전제한 거거든요.
예. 음.
그래서 그러면 검찰청을 전제하고 있었고요. 그리고 예정하고 있었고 그 검찰청은 수사권과 기소권을 다 갖는 그런 국가기관이었고 그것이 현행 헌법에 이르기까지 그런 검찰청의 본질이 바뀐 적이 없습니다.
음.
그리고 혹자는 어 그래서 이 검찰청이라고 하, 검찰총장이 예정되어 있지만 검찰총장은 어, 딱 한 번밖에 안 나오고 헌법에 구체적인 권한이 헌법에 없, 없으니까 법률로서 폐지하거나 명칭을 변경할 수 있는 거 아니냐 이런 설명을 하는 사람이 있는데요.
네네. 음. 그렇습니다.
한 번이 나오건 두 번이 나오건 음. 헌법의 명문의 규정이 있기 때문에 그 규정에 반해서 하위법에서 명칭을 변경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네.
예를 들면은 어, 그 헌법 육십이 조에 어, 그 위원회에 관한 규정이 있습니다. 국회위원회에 관한 조항이 있는데 이 위원회는 독립된 국가기관이 아니고 국회 내부 조직이거든요.
네네.
그리고 그 구체적인 권한이나 이런 것들은 헌법에 없습니다. 아, 그런데 어, 헌법, 어, 국회법 같은 걸 개정해가지고 위원회, 국회위원회를 폐지할 수 있겠습니까?
음.
혹은 위원회 명칭을 분과라고 바꿀 수가 있겠습니까? 그리고 헌법재판소가 이렇게 국회, 국회 내부 조직에 불과한 위원회이지만 권한쟁의를 어, 제기할 수 있는 혹은 권한쟁의의 어떤 그 피청구인이 될 수 있는 자격, 이거에 국가기관일 걸 요구하거든요. 그때 이 위원회도 어, 그 권한쟁의 당사자가 될 수 있는 국가기관에 해당한다라고 보고 있고요. 그 근거 중에 하나가 헌법의 위원회라고 하는 명칭이 있기 때문이다.
네네.
이렇게 보고 있는 것입니다.
검찰총장은 차 교수님 말씀대로 헌법 팔십구 조 십육 호에서 그 임명 전에 이제 국무회의 심의를 거쳐야 될 고위당, 어, 어, 고위공무원으로서 이제 규정이 돼 있고, 검사는 이제, 어, 헌법 십이 조 삼 항이나 십육 조에 이제 영장은 법관이 발부하지만 영장 신청은 검사가 하게 돼 있거든요.
예, 예. 음.
그런 데서 잠깐 언급된 기관까지도 다 헌법기관이라고 봐버리면, 그러면 제가 한번 반문을 드릴게요. 그러면, 어, 헌법 팔십구 조 십육 호에 이제, 어, 임명에 있어서 사전 국무회의를 거쳐야 할 고위직으로 그 십육 호에 검찰총장과 함께 국영기업체 관리자 임명도 국무회의 심의를 거치게 돼 있어요.
예. 음.
그럼 국영기업체 관리자가 헌법기관입니까?
음.
그렇지는 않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헌법상의 기관 혹은 헌법기관이라고 하기 위해서는 헌법에서 잠깐 언급됐다고 그게 헌법상의 기관이 되는 건 아니고, 헌법 자체에 그 임명이나 선출 또 조직 구성 권한에 관한 상세한 규정이 있어야 되는데, 검찰총장이나 검사는 그러한 상세한 규정이 헌법에 없기 때문에 헌법기관이라고 볼 수 없는 거고요.
네. 음.
검사나 검찰총장의 이제 임명이라든지 오히려, 어, 검찰청의 조직이라든지 권한 이런 것들은 검찰청법이라든지 혹은 형사소송법 같은 하위 법률의 단계에서 상세히 규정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기관들은 우리가 법률상 기관이라고 봐야죠.
법률로, 네. 음.
헌법상 기관이 아니고.
네네.
그렇기 때문에 어, 검찰총장이라는 언급이 헌법 팔십구 조 십육 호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제 검찰총장의 직위를 없애고 공수, 공소청장이 이제 앞으로 법률에서 생기겠죠.
음. 네네.
그건 위헌 아니냐고 하시는데 검찰총장 자체가 헌법기관이 아니기 때문에 그건 위헌이 아니고 공수처법도 그런 식으로 했어요. 예를 들어서 이제 공수처 검사의 권한에 관해서 공수처법의 상세 규정을 다 두지는 못하니까 검찰청법상의 검사의 권한에 관한 규정을 이제 공수처 검사에 준용한다는 식으로 했어요.
음. 예. 음.
그러니까 이제 헌법 팔십구 조 십육 호 임, 임명에 있어서 사전국무회의 심의를 거쳐야 하는 대상으로서의 검찰총장에 관한 규정은 이제 공사, 공소청장에게 적용한다든지 이런 규정을 공수, 공소청에 대한 법률이 앞으로 만들어지면 거기에 두면 되는 거죠.
음. 네. 음.
그거는 위헌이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
잠깐 재반론을 하겠습니다.
예. 네네.
임 교수님께서 국영기업체 관리자를 얘기하셨는데 국영기업체 관리자는 고유명사가 아닙니다. 국영관리체라고 하는 것은 이것은 국영기업체잖아요. 국영기업체의 이름을 명시한 게 아닙니다. 그래서 이것은 어, 일종의 공법인의 그 관리자 를 얘기하는 거거든요.
네.
그래서 이것은 적절한 예가 아닙니다. 오히려 합동참모의장의 예가 있는데 국방참모의장으로 명칭을 변경하려고 했다가 위헌이라고 하는 문제 제기를 했었고, 이 위헌이라고 문제 제기를 해서 결국은 현재까지도 합동참모의장이라는 이름이 남아있고요.
음.
각군 참모총장도 마찬가지입니다. 참모총장이라고 하는 것 자체는 고유명사고 육군, 해군, 뭐 공군 이런 식으로 앞에는 달라질 수 있는 겁니다.
네네.
그래서 그리고 합동참모의장을 국방참모의장으로 노태우 정부 때 바꾸려고 했는데 그 명칭이 위헌이라고 문제 제기를 했던 쪽이 어느 쪽이냐.
음.
지금의 여당의 민주당 계열에서 그때 야당이었고 그걸 주장했던 것입니다.
네네.
그래서 그리고 어, 헌법상의 기관에 대해서 임지봉 교수님께서 일반적인 것처럼 말씀하시는데 그건 일반적인 견해가 아니라는 걸 분명히 말씀드리고요.
음.
헌법상의 기관하고 헌법기관의 정의는 다릅니다. 그리고 우리가 명문에 예를 들어서 법률에서 어떤 기관의 이름을 정하고 있는데요. 예를 들어 국가인권위원회라고 법률상의 기관이거든요. 그것은 헌법에 아무런 근거가 없습니다.
음.
그런데 그것에 대해서 시행령에서 국가인권위원회 명칭을 바꿀 수 있겠습니까? 그건 안 되는 겁니다. 그리고 헌법재판소 판례에 따르더라도 헌법에 딱 한 번만 어, 뭐 육십이 조 이 항에서 어, 그 국회위원회의 구성을 어떻게 하는지, 그 권한은 어떻게 하는지 이런 것에 대해서 헌법에 아무런 규정이 없습니다.
예, 예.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헌법재판소는 그 육십이 조 헌법 육십이 조 이 항에서의 국회위원회를 헌법에 의하여 설치된 기관으로 봅니다. 왜냐하면 그 권한쟁의 심판의 당사자가 될 수 있기 위해서는 세 가지 요건이 있는데 그중에 첫 번째 요건이 뭐냐면 헌법에 의하여 설치된 기관이어야 되고요.
네네.
두 번째 기관이 헌법과 법률에 의하여 독자적인 권한을 부여받는 기관이어야 됩니다. 그런데 어, 그리고 세 번째는 뭐 다른 어, 분쟁을 해결할 수 있는 기관이나 어떤 그런 그 방법이 없을 것인데 첫 번째 요건과 관련해서 문제되는 것인데 이때 이게 헌법상의 기관이냐, 즉 헌법에 어, 근거, 명, 명문 근거가 있는 조항, 어, 그런 그 국가기관이냐 아니면은 헌법에 아무런 근거가 없는 조항이냐가 중요한 것이고 그게 헌법상의 기관이냐 아니냐가 중요한 것입니다.
음.
그럴 때 위원회는 임지봉 교수님 논거대로 하자면은 국가기관의 당사, 어, 그, 어, 권한쟁의 당사, 심판의 당사자가 될 수 없겠죠.
네네. 없기 때문에. 네.
그런데 헌법재판은 그렇게 보지 않습니다.
음. 음.
위원회라고 하는 것이 언급돼 있잖아요. 언급돼 있다는 것은 헌법상의 기관이다. 그래서 헌법에 의하여 설치된 기관으로 봅니다. 그래서 임지봉 교수님이 지금 설명하신 것은 헌법재판소 판례하고도 완전히 배치된다고 말씀드립니다.
네. 뒤에 그 나눌 주제가 많기 때문에 임 교수님 어, 발언 짤막하게 듣고 계속 이어나가겠습니다.
아니, 예, 예. 아니, 근데 왜 그 반론을 저렇게 오래 들으세요?
네. 음. 아, 그만큼 또, 예, 발언하시면 됩니다.
<laughs> 저도 그럼 오래, 오래 반론해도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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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그렇게는 안 할게요. 그런데 한 가지만 말씀드릴게요. 지금 차진아 교수님께서 검찰총장은 고유명사고 국영기업체 관리자는 고유명사 아니다라고 하셨는데 검찰총장이 고유명사인가요? 검찰총장은 직위에 관한 명칭이고요.
네.
국영기업체 관리자도 직위에 관한 명칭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어, 국영기업체 관리자를 우리가 헌법기관 혹은 헌법상의 기관으로 볼 수 없는 것처럼 검찰총장도 헌법기관 혹은 헌법상의 기관으로 보기 힘들다라고 간단하게 반론드립니다.
예.